요새 근데 삼식님 이리할 그게 없잖아 시간이.
그치.
나랑 할 땐 잘했어. 현우 할 때도 원딜 진짜 잘 지켜주면서 딜 완전 잘해줬어.
삼식이도 롤 잘해서 금방 배울걸?
맞지 맞지.
음.
또 마크인이잖아. 야,
누나 마크인으로 엮으면서 자꾸 이춘향도 끼려 하지 마라.
야, 마크인 이춘향
다 보여.
이춘향은 근데 다른 마크에는 골고루 다 자는데 이춘향 발로란트 one tool이잖아.
야. 하지만 대회 성적만 보면은 저도
인정합니다.
아 근데
<laughs>
대춘향.
씨발 저거는 근데 이춘향이 너무 주무르고 댕기는 거 있어. 인선을 그냥 아주 그냥 자기 권력으로.
뭔 소리?
아 그런 거였어?
어.
뭔 소리야, 어이가 없어.
이번에 템템버린 그 낮은 발라떼 담근 것만 봐도
<laughs>
야, 뭔 소리냐고!
진짜 그 빌드업부터 시작해가지고 너 그거 진짜 나 무섭다니까.
무섭다.
뭔 소리냐?
자세한 거는 쭈아쭈를 참고해주세요.
<laughs>
쭈아쭈의 본인의 약간 그 만행이 올라갔거든요.
아이 취 음. 아 춘향님도 개 개 좋아하는데 지금?
자세한 건 쭈아쭈를 참고해달래.
약간 찔리나 본데?
아니 템템버린이 웬만하면은 춘향 언니 그런 거 아니라고 쉴드 치는데 듣고 나서 걔도 인정해버림. 아 내가 당한 거구나.
<laughs>
근데, 근데 힐캠 같은 거 그런 게 오래 가려면 또 한 명이 꽉 잡고 있긴 해야 돼.
아, 코렛트 때문에 이상해져.
맞아.
그치.
그룹이 오래 가려면은
맞지, 레티야?
뭐 뭐요?
응?
레트님도 일캠이잖아요.
힐캠이잖아.
아, 그 언제까지 뇌절할 거야 이춘향.
<laughs> 근데 백 명 중에 한 백 명이 그렇게 생각할 듯.
아니라고. <laughs> 씨발 네가 가스라이팅 존나 하고 댕기니까 다 그런 줄 알잖아.
<laughs>
아니 근데 아니라고 해도 이번에 발로란트 프리미어까지 같이 한 거 아니야?
솔직히 아니라고 아니라고.
힐링캠프 팀으로?
맞아.
아니 그럼 남봉은 스텔라이브냐고.
아니 근데 잘 봐.
<laughs>
아니 그러니까
스텔라벨 매니저인가
아니
팀명이, 그러니까 우리 디코에 거기에서 팀명을 써줬거든?
보죠. 응.
근데 우리는 힐링 캠프 이렇게 되어 있고 저기는 남봉과 스텔라이브 이렇게 적혀 있었어.
어 그럼 빼박인데요 이거.
그거
<laughs>
근데 어 그래.
인챈트에 인챈트에 항의하러 갈게요. 자 플레임 오면은
아니 근데 내가 옛날에 그 연말 힐링 캠프 할 때 타로 카드를 봐줬거든 애들?
응. 응.
근데 누가 힐링 캠프는 어, 어떻게 되냐는 뭐 그런 느낌으로 말했어.
응.
그래서 내가 과거, 현재, 미래를 봐줬거든?
응.
과거엔 잘 만났고 미래, 아 거기 현재에는 그 문제점들을 고쳐나가고 있고 미래에는 이제 그 뭐지?
응. 응.
그 수입적으로도 좋아질 거다라는 식으로 말을 했거든?
응.
근데 힐링 캠프 광고 받았어.
오.
호돌돌돌돌.
아 난 미래 안 좋게 나와서 정상전쟁 하는 줄 알았네.
<laughs> 호돌돌돌돌. 아 비즈니스적으로 좋아진다고. 호돌돌돌돌.
아. 나 또 트위치 카르텔 싸움 나는 줄. 힐링캠프 지분 싸움 해가지고.
<laughs>
덜덜덜. 근데 그런 거 그런 거 붙으면은 이춘향 아래 들어가긴 해야 돼.
어 이춘향 라인 타야지.
어이가 없네.
일단 일단 이 새끼임.
음.
<laughs>
오래 살고 싶으면 이춘향 라인 타야지 일단.
일단 대회랑 그런 거 관련해 있어서는 일단 이 새끼 옆에 있어야 됨. 그런 반응감.
안, 안 그래도 뿡이가 제발 다음 대회 같이 나가면 같은 팀 좀 해달라고.
<laughs> 뿡아 너 거기까지 갔냐 이제?
<laughs>
미안하다.
씨발.
나 나도 나도 어쩔 수 없었다.
급했구나.
<laughs> 이제 이제 자력이 아닌 다른 것까지 이제 그냥 <laughs> 다른 거로 그냥.
무릎 꿇고 말았어. 나 나 약간 어 샤머니즘 믿으려고. 음.